여러분, 오늘 하이라이트입니다. 여러분, 오늘 하이라이트입니다. 도구형이 나눔하는 골카 한 마리, 전설 스무 마리, 현질캐 두 마리 한 방에 갑니다. 한 방. 다 준비되셨죠? 준비되셨죠? 도구형이 정지 외쳐주세요. 시작합니다. 도구형이 정지 외쳐주세요. 야, 세다 이거. 세다. 골카 하나, 전설 스무 개, 현질캐 두 개. 정지! 도구형 정지. 과연. 제발 나여라, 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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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빅헤드. <laughs> 빅헤드 뭐야? 슈점님 아니야? 빅헤드랑 슈점님 다른 분이에요? 와, 대박. 와. 와. 빅헤드님 일로 오세요, 빅헤드님. 와, 대박. 어, 빅헤드 없어? <laughs> 아니, 빅헤드님 빼고 다 가세요. <laughs> 잠만, 잠만. 빅헤드님 누구야? 아, 빅헤드님 여기 있대. 도구형 일로 와봐. 도구형 일로 와. 도구형 일로 와. 어어어. 빅헤드님 어딘지 알아? 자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빅헤드님 일로 오세요, 빅헤드님. 찾았어? 와, 대박이다.